보시면 여기는 이제 주차 공간인데
야, 주차 공간 대단하네 아주 그냥.
와.
에?
<laughs> 제가 좀 자랑하게 되는 것 같아서 쑥스러운데 제 조그만 사무실이 있어요.
어.
먼저 좀 보여드려도 될까요?
형주 씨 사무실.
야.
예.
네, 네, 네. 들어오시죠.
사실 여기 오자마자 항상 들어가야 되는 장소예요, 여기가.
와, 이거 뭐야? 어머머, 어머.
우와, 이게 뭐야?
<laughs> 여기가
야, 뭐야, 여기.
와.
그동안 이제 제가 받았던 상들, 표창들, 뭐 감사장 이런 것들을 좀 전시를
이야.
우와.
다
아니,
해놔봤어요.
모아놨구나.
기본적으로 다 대통령 이름이 보이네요.
네. <laughs> 오!
동백장? 동백장?
예, 예.
야.
이게 3급 동백장. 예, 예, 예.
오.
아, 예.
국민훈장이 제가 조금 부연 설명을 해드리면 바로 저기 달려있는데, 이제 민간인이 받을 수 있는
이거야?
최고의.
최고의 등급이 훈장이에요. 특히 국민훈장 같은 경우는 건국훈장 다음 가는 훈격입니다. 그래서 사실 제가 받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
야.
뭘 받아놓고 받아도 되나야. 감사하게 받았잖아.
<laughs>
이 형 또 이런다. 카메라 있다고.
좀 송구해요.
얼마나 잘.